운동 쪽이 아닌 다른 비즈니스 쪽 가시는 분들이 없어서 누구한테 조언을 구할 수 있을까라는 그걸 되게 많이 고민하고 힘들었는데 제가 동기부여가가 되고 싶거든요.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엘리트 탁구선수 출신을 해서 한국체육대학교를 졸업했고요. 10년 정도 운동하고 그 다음에는 대한장애탁구협회랑 2018 평창 올림픽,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에서 근무를 했습니다. 그 뒤에는 이제 남편이랑 이제 세계 여행을 한 8개월 정도 갔다 와서 지금 잠시 이제 좀 쉬고 있는 중입니다. <laughs> 탁구를 오랫동안 했지만 내가 이런 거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호기심이 생겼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면 내 걸 만들 수 있을까, 내 콘텐츠를 만들 수 있을까 생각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그 북베로라는 북 콘서트에 가서 진행을 하고 계셨거든요. 원래 잘 안 그러는데 너무 말을 걸고 싶은 거예요. 제가 끝나고 나서 그냥 너무 잘 봤다고 인사를 드렸어요. 근데 예상대로 너무 밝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더라고요. 한번 회사 놀러 와라 이러면서 이렇게 인연이 시작됐습니다. 그래서 그 뒤로 인무도 추천해 주셔서 인무도 이제 이렇게 들어오게 됐습니다. 세 가지를 얻은 것 같아요. 사람, 정보, 성장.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사람은 정말 인무도 동기 멤버들이랑은 그냥 격없이 또 이제 전화 통화도 쉽게 쉽게 하고 그렇게 정말 편하게 지내고 있어서 정말 사람이 재산이라는 말을 느끼고 있고요. 두 번째 정보 같은 경우도 많은 비즈니스를 안 해본 사람이라 그런 걸 잘 몰랐는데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고, 다들 막 책을 좋아하시고 워낙 배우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 함께 있으면 저도 성장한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멀리 가라면 함께 가라는 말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함께 이렇게 가는 꿈 친구나 동기를 만드셔서 함께 가시는 걸 하시면 좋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운동선수들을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제가 은퇴하고 나서 너무 힘들었었거든요. 운동 쪽이 아닌 다른 비즈니스 쪽 가시는 분들이 없어서 어떻게 누구한테 조언을 구할 수 있을까라는 그걸 되게 많이 고민하고 힘들었는데 그런 친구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책이든지 유튜브든지 이렇게 정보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요. 또 마지막 큰 꿈은 큰 북카페 같은 서점에다가 꿈센터를 운영하고 싶어요. 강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느 사람들 와서 동기부여도 해줄 수 있는, 그다음에 제가 좀 잘 성공해서 동기부여가가 되고 싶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꿈센터를 운영하고 싶은 게 제 비전입니다. 네. <laughs>